삼 절 말씀에 보면 이 일 후에도 여로보암이 악에서 떠나지 않았다, 돌이키지 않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일 후에도라고 할 적에 이 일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유다에서 온 선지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한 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여로보암이 이렇게 악을 행하고 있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한 선지자를 보내어서 경고하셨는데요. 유다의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해 주었습니다. 제단이 갈라질 것이다. 제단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질 것이다. 그렇게 어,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로 그 여로보암이 만든 그 제단이 갈라질 뿐만 아니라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불을 피우고 제물을 올려놓았는데 그 재들이 쏟아지는 그런 징조가 따라게 되었다고 하는 것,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여로보암 왕은 화가 나가지고 저 선지자 저놈 잡아라 라고 손을 내밀었는데 그 손이 굳어져서 오므리지 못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여로보암 왕은 어, 자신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고 하는 것을 알고 선지자에게 부탁해서 하나님께 기도해달라 간청해서 그 손이 다시 풀어지는 정상으로 돌아오는 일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경험을 했다고 한다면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당연하죠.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징조를 보여주시고 경고하시는 이 사건을 보았다고 한다면, 경험했다고 한다면 큰일 났구나, 내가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나 있구나, 내가 계속 이 길을 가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생각하고 돌이키는 것이 당연할 겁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여로보암은 돌이키지 않고 계속해서 어, 잘못된 일을 행하고 어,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어, 그렇게 악을 행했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여로보암은 돌이키지 않았을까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기적들, 징조들을 직접 목격하고 경험하고 자신의 손이 뻗쳤, 뻗쳤다가 그것이 굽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가 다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회복되는 그런 경험들을 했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제 회개하고 돌이킬 법도 한데 그렇게 하지 아니한 이유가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어쩌면 이 사람의 마음 가운데 어리석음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어리석은 모습을 가지게 되는데요. 어, 정말 내가 하나님을 진실하게 섬기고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그렇게 지혜롭지 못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우상을 섬기면서 그 우상 때문에 눈이 멀고 귀가 닫혀져서 그래서 진실을 보지 못하는 것이죠. 이런 엄청난 일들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여로보암은 회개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악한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여로보암에게 있어서 우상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왕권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자기가 열 개 지파를 거느리고 북쪽 이스라엘의 왕권을 차지하게 되었는데, 우리 마을에 우리나라의 백성들이 저 남쪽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다고 하면 사람들의 마음이 남쪽 유다에게 마음이 쏠리게 될 것이고, 그러면 내 왕좌가 흔들릴 수 있겠다, 내 지위가 흔들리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어, 걱정 때문에 왕좌가 우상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해주고 경고의 말씀을 해주는데도 그 경고가 귀에 들어오지 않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지금 어, 파국을 맞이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장 심판하셔서 완전히 박살내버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고 계시거든요. 완전히 이 여로보암을 진멸시켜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습니다. 경고만 하신 것이죠. 잠깐 경고하고 말 안 들으면 만일 네가 잘못한다면 하나님의 진짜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만 하고 완전한 파국으로 이끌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 여로보암의 마음 가운데 안심하는 겁니다. 팔이 어, 다시 접혀지지 않을 때는 당황했던 그 사람이 이제 팔이 풀리고 나니까 마음이 변해버린 것이죠. 괜찮구나, 아무 문제 없구나 생각하는 겁니다. 마치 누구처럼? 그 옛날 애굽의 바로 왕처럼 그렇게 잘못된 행동을 반복하고 있는 것이죠. 애굽의 바로 왕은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가 바로 왕을 찾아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내 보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했을 때 이 바로 왕은 거절했습니다. 한 번 거절하고 두 번 거절하고 할 때 하나님께서 재앙을 이스라엘 애굽 땅에 내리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깜짝 놀라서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했다가 그 잘못이 로 인한 그 재앙들이 없어지고 나면 한번 경험했으면 <laughs> 깨달아야 되잖아요. 아이고, 내가 잘못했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생각하면서 빨리 순복하는 것이 옳을 텐데, 안타깝게도 바로 왕은 또 거절하고 또 거절하고 또 거절하면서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자기 아들마저도 죽는 엄청난 일을 당하게 된 것이죠. 여로보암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그 집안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께서 약간의 기회를 주셨는데 그 기회를 악용해서, 아, 하나님의 심판이었구나, 괜찮은데 내가 악을 해도 큰 문제가 없겠는데 하면서 악을 행하다가 결국 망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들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지금 당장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고 해서 그냥 괜찮구나 생각할 게 아닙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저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죽은 사람들이 너희들보다 더 악한 죄를 지은 줄 아니느냐? 아니라. 너희도 지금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지금 괜찮다고 하는 사실에 안심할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심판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고 할지라도 오히려 우리가 잘 되고 오히려 우리가 아무 문제 없고 모든 일들이 술술 잘 풀려나갈 때, 그럴 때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 왕이 계속해서 죄를 저지른 또 하나의 이유가 있을 텐데요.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당장 있지 않기 때문에도 계속해서 죄를 지었지만, 또 하나 이 사람이 악을 행하는 일을 계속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어, 일반 백성들이 제사장으로 지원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산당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 앞에서 제사하려고 하는데 여기에 제사장으로 지원할 사람하고 모집을 하니까 누가 지원을 했어요? 일반 사람들이 다 지원을 해가지고 서로 제사장 하겠다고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로보암이 만들어 놓은 이 잘못된 시스템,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한 일을 하겠다고 하는 이 여로보암의 잘못된 계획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지원하면서 서로가 제사장이 되려고 했기 때문에 이 수많은 사람들의 협력 가운데서 여로보암이 죄악을 계속 저지르게 된 것이죠.
만일 이 순간에 어, 지금 여로보암 왕이 어, 제사장을 모집한다고 했을 때 아무도 지원하지 않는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에게 가서 당신이 제사장 하시오, 당신이 이 송아지를 섬기는 제사장 하세요라고 얘기했을 때 나는 그걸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그런 죄악을 저희가 범할 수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일이 진행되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악은 어떻게 이렇게 계속 진행되는가? 악의 동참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악한 사람들이 함께 이 일을 꾸미게 되고 악을 진행하다가 결국 함께 망하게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성도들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 악한 일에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신실하게 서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는 그런 결단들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악한 일이든지 어떻게 잘 될 수 있는가? 함께 동참하는 자들이 있을 때 잘 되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 선한 일을 하자고 하면 동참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선한 일을 합시다. 우리 함께 은혜를 받읍시다. 우리 내일 집회가 있는데 말씀 사경이가 있는데 나옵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와야죠. 우리 서로 갑시다 하면서 함께 마음을 합치고 함께 나와서 함께 은혜 받읍시다. 선한 일에 함께 동참해야, 그래야 선한 일도 함께 다 같이 할 수 있는 것인데, 안타깝게도 선한 일을 하자고 하면 핑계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나는 지금 감기 들려서 못하겠고, 내 코가 석자해서 못하겠고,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그래서 못한다. 그러니까 선한 일이 안 되는데, 악한 일을 하자고 하면 두 발 벗고 나가서 내가 담당하겠습니다. 내가 제사장 하겠습니다. 내가 악역을 맡겠습니다. 악한 일을 하자는 데는 웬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되는지. 원하기는 우리 예수비전교회 모든 구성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악한 일에 참여자가 아니라 선한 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모두가 동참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불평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할 때, 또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쳐들어갈 때 우리는 이제 망하게 되었다고 울기 시작하면서 한 사람 울기 시작하고 두 사람이 불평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온 민족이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다가 그러다가 잘못된 길로 가게 되었는데, 우리가 악한 영향력을 서로 서로 주어가면서 악한 일이 잘 되게 하는 일에 참여할 것이 아니라 선한 일에 참여하는 그런 어, 모습들을 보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본문의 말씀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삼십삼 절에, 삼십사 절의 마지막 말씀을 보면 이 일이 여로보암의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르호보암을 치시고 그 대신에 여로보암을 세워주셨을 때에는 이 여로보암이 르호보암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하나님의 뜻에 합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여로보암도 하나님을 진실로 잘 섬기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가는 사람이 되었다고 한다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풍성하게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 텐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되지 못하고 중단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 너무나도 서글픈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원하기는 오늘 우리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일까를 분별하면서 선한 일에 동참하고 선한 영향력들을 펼쳐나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